안녕하세요. 주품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오후에 한미반도체를 좀 가져왔는데요. 일단 오늘 대한민국 증시 자체가 코스피 시장의 사이드카가 발동될 정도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강력한 좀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뭐 그만, 그만큼 그간 대한민국 증시 자체가 가파르게 좀 올라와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 글로벌 증시로 봤을 때도 상승률은 우리가 일 위에 올라올 정도로 상실, 뭐 상당한, 어, 이런 상승 탄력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결국 오늘의 하락은요, 뭐 미국 증시 따지면 워시 효과라고 해서 이제 워시 연준 의장에 대한 새로운 지목 부분이 금과 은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절제 하락 기조를 가져간 부분들, 그러니까 통화 긴축에, 통화 긴축하겠다는 이런 부분들이 대한민국 증시시장 안에서도 일단은 조금, 어, 뭐 시장에 하방 압력을 준다고 좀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지만 많이 오른 만큼 지금 현재 뭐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고객 예탁금뿐만 아니라 강력한 이 주가 상승에 대한 정책적인 기조가 발휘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의 하락세 속에서 거래량이 전, 어, 금요장 대비 삼십팔 퍼센트밖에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거래량 없는 하락 속에 나오는 부분은 대부분 허매수일 경우가, 허매도일 경우가 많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어쩌면 오늘 되려 우리 선배님들 한미반도체 보유하신 분들한테 실망적인 부분이 아니라 일봉상 이십일 선 부분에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한 주도 놓치지 마시면서 절대 수익을 뺏기지 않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한미반도체를 보유하신 개인 주주분들께 해당 영상이 전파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거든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뭐 시장의 하방 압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공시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부분들이 지금 이제 주식 선물 이 단계 가격 제한폭 확대 요건, 즉 하방 브이아이가 걸렸다는 내용이겠죠. 그러면 지금 하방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현재 시간 마이너스 십 점 삼삼 퍼센트까지 일단 빠져 있는 상황인데요. 이걸 일봉 차트로 보겠습니다. 보시면 일봉 차트 좀 확대할게요. 현재 이제 이십, 이제 오일선에 대한 부분들은 분명 이제 지지 라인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개인 선배님들 입장에선 자, 이러다가 밑에 있는 이십일선, 즉 개인 매물대로 따지면 여기 자, 물량대가 십팔만 원 부근에서 십팔만 구천 원까지 일부 개인들의 이 매집세들, 즉 아, 이 매물대들이 일단 이 단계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계신 선배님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손실로 다시 한번 좀 전환되는 거 아니야? 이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한미반도체가 이전에 십구만 육천이백 원까지 상승했다가 거의 일 년 반 가까이를 하락 기조를 가져갔던 우리가 기억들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빠르게 일단 손절 또는 빠르게 일단 치고 나가던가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서 하반 기조를 또 강하게 가져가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드리는데, 확실한 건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이번 주, 그러니까 금요장, 그러니까 금요장이라든지 아니면 다음 주 월화장에서는 한미반도체의 컨센서스가 제공이 됩니다. 즉 이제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단 잠정 실적으로 봤을 때는 이 티씨 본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해외 글로벌 티씨 본드 업계에서 칠십삼 퍼센트의 이런 장비율을 차지하는 게 한미, 한미 반도체예요. 우리가 괜히 슈퍼 을이라고 칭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압도적인 이런 이 압도, 아, 압도적인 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 매출에 대한 부분들도 다음 주 예상, 지금 예상 매출들이 우리가 지금 이제 증권사에서 잡아놨던 컨센서스보다 일단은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제 예상 컨센서스가 육천사백칠십억 정도예요. 그러니까 전년 대비해서 약 십이 점 칠 퍼센트, 그 영업이익이 이천구백칠십, 아, 이천구백칠십삼억. 보시면 중요한 게, 자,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을 보세요. 어떻습니까? 절반 가까이 됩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선배님들 오늘 칠 점 이육 퍼센트 빠지긴 했으나, 자, 금요장이나 지난주장에서 강력하게 반등했던 게 뭐였죠? 영업이익률 자체 굉장히 좋았죠. 그죠? 그러면 이 한미반도체 영업이익률 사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상의 두 배 이상 웃도는 기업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체 공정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 주가 패시브 자금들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데 굉장히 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과대 낙폭 속에서 외인들이 빠져나가는 듯 보이나 사실 오늘 시장에, 어, 트릭, 그러니까 오늘 시장에 숨겨진 이런 이유가 있어요. 보시면, 자, 오늘 이제 개인들만 양시장 순매수세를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말씀드렸던 고객 예탁금이 백조 원 이상이 되다 보니까 백삼조 원 이상이 지난주로 따지면 백삼조 이상이죠. 그럼 이런 저희 대형 자금들이 시장이 급락했을 때 어디로 몰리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뭐 오늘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강력한 거래 대금도 지금 발생을 이미 하고 있고요. 또 한미반도체 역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상승했던 부분들에서 동반 상승했던 기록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많은 자금들의 개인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기관들이 양시장, 기관 오늘 외인들 양시장 모두 매도를 하고 있지만 외인들은 코스닥 시장에서 일부 아까 양봉으로 좀 바뀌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기관들과 금융투자 보세요. 양시장 매도하는데 선물은 어떻습니까? 자, 누적 순매수까지 선물을 이미 매수하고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자, 현물을 던졌단 말이에요. 현물을. 현물을 던지면서 선물을 던졌다는 건 결과적으로 이 시장 자체가 상승하는데 일단은 베팅을 한 게 맞습니다. 양시장 모두. 자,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면은 왜 현물, 그럼 현물을 왜 던졌느냐? 현물 던질 때 뭘 바라는 거죠? 주가의 하방 압력이 있을 때 일단 어느 정도, 그죠? 하방 압력 줄 때 더 강력하게 일단 좀, 어, 눌러주는 이런 뭐, 눌러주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왜 누를까요? 다시 일봉으로 돌아갈게요. 지금 자리에서 왜 기관들이 잘 매수를 이어가다가 왜 하필 이 자리에서 오일선에서 눌러주느냐? 자, 그러면 보통 이런 얘기도 좀 드려볼게요. 기관들, 외인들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많이 가져가는 수익들이 구조가 어떻게 되죠? 첫 번째가 선물시장 맞습니다. 두 번째가 주가의 상승률, 견조한 상승, 자, 공매도입니다. 세 번째가 말씀드렸던 주가의 상승 탄력적. 자, 공매도. 그 다음 이제 선물이라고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올라가던 내려가던 콜을 걸던 숏을 걸던 이들은 이걸 통해서 많은 수익들을 차지하고 있고요. 선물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차지하는 게 일 단계입니다. 두 번째, 공매도를 통해서 미리 사놓은 부분들에 대해서 매도를 취하고 주가가 하방 압력했을 때 여기서 사실 팔아서 수익을 챙기는 이 공매도에 대한 대금들도 이 외국인들이라든지 아니면 기관 투자자, 즉, 즉 증권 투자자들이겠죠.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상당한 수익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럼 일단 세 번째 건 빼더라도 현재 한미반도체가 제가 이 주말에 말씀드렸던 영상들을 보시면 기억나시나요? 한미반도체 공매도 현황들을 보게 되면 이 외인들은 하루가 다르게 손실을 늘려, 늘, 아, 늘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냐면요. 지금 한미반도체 공매도 누적 공매도량을 보십시오. 자, 천만 주가 넘습니다. 공매도 거래대금이 이조 이천억입니다. 많이, 그러니까 올라갔을 때 어느 정도 많이 털고 나오긴 했습니다. 십육만 구천팔백 원에 보시면 십칠 점 구육 퍼센트 가까이 매매 비중이 떴죠. 여기서 털긴 했으나 주가가 그 뒤로 이십만 오천 원까지 빠르게 상승하면서 밑에, 자, 여기서 가시면 여기만 해도 벌써 공매도 거래대금이, 아, 공매도 거래, 아, 누적 공매도량이 구백만 주가 넘잖아요. 그죠? 삼천오백, 어, 삼조 오천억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중요한 게 여기서 주가가 오른다는 건 팔질 못하고, 그러니까 갚질 못하고 손실이 엄청나게 커지다 보니 이들은 이 손실 하루에 몇천억씩 뜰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빨리 다시 올라가기 전에 해결을 하려면 주가의 하방 압력을 줘야겠죠. 이해되시죠? 그럼 주가의 하방 압력을 줬지만 결과적으로 자기들 다시 들어 올릴 거 아닙니까? 그럼 선물에다가 미리 베팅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선물이 올라갈 때 그들은 거기서 수익 먹고 여기서 대차잔고에 손실이 있다 하더라도 여기서 일단 빠르게 헤징을 하기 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눌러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만약 이 한미반도체 자체에서 하방 압력을 더 강하게 줄 거란다면 여기서 거래량들이 최소 이전, 즉 이십구일 날 거래량의 삼분의 이 이상 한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지금 현재 거래량이 약 한 뭐 지금 이백구십삼만 주인데 한 오백만 주까지는 터져 나왔어야 됐어요. 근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은 지금 이 안에서 지-, 아, 자기들만의 전략적인 부분들이 감춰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사실 그래요. 주가, 주식이라는 게 뭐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의해서도 움직일 수 있는 거고요. 수급뿐만 아니라 현재 시장 상황에 따라서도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말씀드렸던 대로 이 워시 쇼크 자체가 오늘 미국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워시를 들였을 때 바랬던 부분들은 금리에 대한 인하 부분입니다. 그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 워시가 제가 알기로는 트럼프 대통령의 어, 어, 친구였나? 그죠? 장인 쪽이었나요? 그러니까 가족, 아, 친구의 무슨 뭐 사위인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들의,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확정을 하고 통화 긴축에 대한, 어, 비둘기파적인, 아, 매파적인 이런 발언들로 일단 주식시장이 급락을 했지만 아무래도 트럼프 쪽의 라인이나 트럼프 성향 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클 거예요. 이거에 대한 담보 없이 이 연준, 어, 어, 연준 의장으로 이 할 그 인물 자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면 결과적으로 시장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급락은 취하긴 했습니다만 다시금 급반등하기 위한 이런 트럼프 모멘텀들, 트럼프 트레이딩은 반드시 좀 나올 거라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그래요. 보시면 우리가 이제 지난주까지만 해도 한미반도체 뭐 끝없는 상승이라든지 좋은 기사들 많이 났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자 보면 이십만 원에서 무너지나 오, 뭐 낙, 오 퍼센트 낙폭, 그리고 또 다음 기사, 다음 기사도 보면 한미반도체 주가 칠 퍼센트 털썩 이십만 원선 이하로. 그러니까 가짜뉴스는 아닌데 이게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불안함을 유발하는 기사들이 막 뜨죠. 그죠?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말씀드렸던 대로 메모리 호황은 분명히 이어질 수 있다. 지금 현재 이 메모리는 상반기 자체는 주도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거의 구 할 이상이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고, 또 그 안에서 티씨 본더 시장들은 분명히 필요한, 그죠? 이게 없다면 만들어질 수가 없으니까 장비가, 장비, 반도체 장비단은 분명히 필요한 부분인데 여기서 칠십삼 퍼센트라는 마-, 엄청난 점유율을 가지는 이 독주 체제에 있어서 한미반도체 이런 방향성들은 분명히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그러니까 물 만났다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재료들까지 분석하신다면 뭐 지금부터는 타점이긴 합니다만 타점적으로 지금 분봉 차트상에서 하방 압력 주기 때문에 자, 어, 여기서 내가 추가 매수를 필요로 하신다? 자, 그렇다면 지금 자리보다는 일단은, 어, 객관적으로 본다 보면 제가 만약 이 예전에 이제 대형, 어, 저도 뭐 자산운용부서에 오래 있었지만 이걸 제가 직접 핸들링 한다고 따지면 여기까지는 밀어낼 수는 있습니다. 이건 뭐 그냥 말씀 한번 드려보면 지금 현재 십팔만 구천 원에서 여기 밑에 라인이니까 여기죠. 십칠만, 그러니까 십팔만 원이 깨지는 부분까지 근접까지는 한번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행동하시는 것보다는 타점적으로 자리를 잡아가면서 내 평균 단가에 따른 전략을 세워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부분 영상만으로 부족하신 분들이 많을 줄 압니다. 그래서 일단 영상만으로 부족하신 부분들은 이렇게 본인들 평균 단가라든지 비중을 저한테 보내놔 주시면 시장 상황에 맞게끔 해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대응 전략들을 이렇게 워딩으로 받아볼 수 있게 보내드려 볼게요. 이걸 뭐 백 퍼센트 맹신하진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이 부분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혼자서 판단하실 때보다는 좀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왕 보내드리는 거 증권가 리포트라든지 증권가 이렇게 찌라시들 함께 보내드리는 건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 너무 오픈된 정보만 보다 보면 질질 끌려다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함께 드릴 테니까 이런 부분들이 선배님들 마음 든든히 잡아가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어, 이 부분들, 어, 신청 주실 때 제가 돈을 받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유튜버다 보니까 선배님한테 부탁드리는 게, 자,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라든지 또는 이 알람 아직 안 하신 분들 있죠. 알람 설정, 그리고 세 번째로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있죠. 이 구독, 이 세 가지가 저한테는 돈과도 같습니다. 이 유튜브 맞춤형 컨텐츠 등록하는데 필수 조건이다 보니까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보신다는 얘기는 저도 돈 벌고요. 또 제가 돈을 버는 만큼 선배님들 그냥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선배님들 수익 더 가져갈 수 있도록 최고가 매도 또는 이런, 어, 이런 뭐 하락장, 그러니까 좋은 장에서만 대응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장 속에서도 마음 단단히 잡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옆에서 보좌 드릴 테니까 서로 윈윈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구독까지 완료하신 분들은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조회수 옆에 더보기 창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밑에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링크들 보이시죠? 해당 링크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 하나 뜰 겁니다. 앞으로 제가 이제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문자든 카톡이든 자료를 받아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일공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이 세 번째 거 이걸 패스하는 분들 계시는데 이걸 패스하면 어떤 종목을 어떻게 도움드려야 저희가 전혀 파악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자, 내가 한미반도체, 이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포 품질 테스트에 대한 또 긴급 속보가 하나 떴네요. 어, 자, 아무튼 좀 빨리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평단과 비중을 적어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형식은 따로 없습니다. 선배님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편하게 적으시면 되니까 이용하셔서 동의하시고 보내시면 앞으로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요즘 제가 이제 구글 링크로 신청을 받다 보니 연배가 좀 있으신 선배님들이 이거 신청하는데 조금 어렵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번호로 문자로 제가 신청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칠사일 사오일구 번 이쪽으로 한미반도체 관련해서 도움 필요하시면 한미반도체 또는 한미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 평단과 비중 적어주시면 참고해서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자, 그럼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 선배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변동성이 강한데 내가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이십육 년도 크게 좀 수익을 낼 수 있을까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가 요즘 이제 오프라인 강의 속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이십육 년도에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한 종목만 좀 추천해 달라는 질문들 참 많이 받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관심이 있으신 분들 있고 없으신 분들 계시니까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더 시간 투자해 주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대응 전략만 갖고 일단 먼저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목표 수익을 분기로 삼백 퍼센트 정도를 측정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이미, 어, 시장 자체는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에코프로라든지 제주반도체, 우리 한미, 한화오션부터 두산까지 지금은 시가총액이 최상위주들이 됐던 종목들이죠. 근데 천 퍼센트, 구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까지 올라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 종목으로 육, 칠 개월 또는 일 년까지 올라온 기록이죠. 그럼 이 시점에서 똑같이 똑같은 한 종목으로 텐배거를 달성하는 종목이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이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미 시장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년, 이십육 년까지 세력의 루틴들이 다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미 올라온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이 안에서 큰 순환매 통해서 먹고 나오고 다시 먹는 그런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한 종목에 천 퍼센트 갖고 갈 수 있는 지금 종목을 지금 찾아 들어간다? 이분은 정말 뭐 거의 뭐, 예, 예언자 수준, 예, 그 정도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는요, 좋은 종목이 좋은 종목 또는 좋은 섹터가 갑자기 과대 낙폭, 오늘 같은 장이라든지 오늘 같은 장 속에서 기회가 있는 종목들이 꽤 있죠. 그리고 어, 이 섹터 자체가 조금 있으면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좀 많이 빠져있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을 공략해서 우리가 퐁당퐁당 들어가면서 수익을 내는 게 훨씬 우리한테 수익 내기에는 정말 좋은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제가 이제 메가 트렌드로 갈 수 있는 네 가지 섹터를 아예 준비를 해서 왔고요. 플러스 한 가지 섹터도 제가 더 추천을 드릴 예정입니다. 일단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부터 로봇 섹터들 있죠. 그리고 제약 섹터부터 이 조-, 방산 조선 섹터, 이 네 가지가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순환매를 돌고 있다는 건 선배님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자, 코스닥 활성화 대책 통해서 삼천 스탁으로 갈 수 있는 부분에서 뭐가 빠지면 안 될까요? 에스티오죠. 증권 토큰, 증권, 증권화 토큰, 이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스테이블 코인들 관련, 이 관련 주들이 사실, 아, 여기서 한번 이게 법 제정들이 우리가 설 연휴 직후로 이제 전후나 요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들이 제정이 돼서 강력하게 주가의 상승들이 있어야지만 삼천 포인트까지 뭐 도달하는데 분명히 섹터적인 도움이 될 겁니다. 천오백 포인트까지는 일단 올라와 줘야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다섯 개 모두가 트럼프 트레이딩과 연관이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트레이딩 자체가 이 강한 변동성과 이런 부분들, 즉 글로벌적으로 롤러코스터를 만들긴 합니다만, 이 롤러코스터가 나쁜 게 아니라요, 선배님들. 자, 올라갈 때 있으면 사실 내려갈 때 있고, 내려갈 때 있으면 올라갈 땐 강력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몇 가지 안전장치만 제대로만 가져진다면 굉장히 수익 내는데 좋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뭐 하루 사고 하루 팔고 이게 아니라 기간 자체도 보통 순환매면 일주일 이상들을 움직이기 때문에 아주 수익을 제대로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죠. 그러면 이제부터 중요한 건 세력들의 루틴만 정확히 판단하시면 돼요. 보시면 이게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휴림 로봇의 차트인데 과거 이십삼 년도와 여기죠. 딱 이십삼 년도와 딱 거놓고 이전과 이후고 이후로 세력들의 루틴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러니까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자, 과거 천백 퍼센트를 이십이 년에 상승시켰을 때 요때 보면요. 요 하단에 보면 세력들이 마치 깎아놓은 것 같은, 즉 프로그램으로 털고 나가는 차트들이 나오면서 이탈하는 흔적들을 찾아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이후로 사실 들어올릴 때까지는 어떠한 루틴도 나타나지 않으면서 되려 일부 물량만으로 변동 주면서 변동성을 굉장히 크게 줬었죠. 결국 자, 여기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좀 있으셨겠지만 이 하단에 들어갔던 세력들 입장에선 누적 수익으로 따지면 이미 천 퍼센트, 텐배거를 달성을 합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변, 어, 루틴이 변했다는 것은 선배님들 제가 한미반도체 얘기 드릴 때도 참 많이 말씀드렸죠. 이때도 이십사 년도 들어올릴 때 이미 보세요. 이십삼 년도 이런 차트가 미리 떠버리잖아요. 굉장히 영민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의 루틴들을 찾아내는데 또 저도 십 년 동안 자산운용부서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루틴들은 사실 어 제가 뭐 손가락 안에 든다 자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선배님들 이런 관련 종목들 그리고 섹터들 정확히 보면서 지금 수익들을 내고 있다 보니 우리 선배님들 입장에서도 이미 제가 운영하는 게 실시간방 들어오신 분들 계시죠. 이분 들어오신 분들 비번도 따로 안 걸어놓고 선배님들 보면서 요즘 같은 하락, 그러니까 오늘 같은 장세 속에서 대응 전략들, 변동성 대응, 그리고 이런 장에서 어떤 종목으로 들어가야 될까 추천주까지 함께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자 말씀드렸죠. 비번 따로 안 걸어놨습니다. 편하게 입장들 하시고 링크로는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문자 신청은 한미 옆에 숫자 이 번 보내시면 제가 해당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수익들 많이 내시고 제 영상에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요즘 이제, 어, 제 이제 오프라인 강의에 대해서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온라인 특강보다 오프라인에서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부분이 있겠죠. 뭐 대강당, 아, 대강당에서는 이런 규모로 요즘은 뭐 코로나 이후로는 잘 안 하긴 합니다만 소규모 그룹 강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게 큐 앤 에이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셨다는 사항들을 온라인에서는 이걸 전부 다 해소하기가 쉽지 않았지만 오프라인에서 귀한 걸음 하셨다 보니까 타점적인 부분들 또는 어려웠던 부분들 큐 앤 에이 시간에 바로 솔루션 제공하는 이 부분들에 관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 어, 뭐, 저희 오시면 아시겠지만 무료로 제공하, 제공하더라도 강의라든지 솔루션 허투루 드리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만 세 번째 거 클릭하시면 초대권 넣어드리거나 문자 신청하실 분들 여기다가 숫자 삼 번을 같이 보내시면 초대권 넣어드릴 테니 담당자들이랑 일정 조율하셔서 이왕이면 본인이 좋아하시는 특강 때 오셔서 좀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좀 낙폭을 살짝 더 키워가는데 걱정들 일단 하지 마시고요. 타점적으로 일단, 어, 어디까지 바닥이 잡히는지 보면서, 어, 추가적인 대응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